아녀반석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회수, 마무리, 작업 끝.
즉시 성급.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이 검을
가자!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
이게 하늘의 이치다. 구수병주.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제우유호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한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즉시 성급.
일어나.
구수병주.
잡았다. 마무리, 작업 끝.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제우유호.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아녀반석.
징벌의 빛.
안전거리 확보. 무상의 바람 복제.
내가
날개의 전율, 진리가 웅대하듯. 무념 단절.
6308식 바람 유닛. 7호식 슈퍼 바람 모듈. 흑차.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작! 내광천도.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안전거리 확보. 6308식 바람 유닛. 무상의 바람
좋아! 이깟 상처 따위!
안전거리 확보.
무념 단절.
내가
6. 안전거리 확.
번개는 물러서지 않.
지금이 정멸의 시간.
구수병초.
얽혀들어라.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고화심.
흩트자. 헉. 자. 핫. 전파요원.
아녀반석.
어떤 수가 나오려나?
열어! 즉시 성급!
즉자. 난공불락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일어나.
핫! 자,
아프다고 울지 마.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어?
고용 간파.
흡착력 테스트. 안전거리 확보. 치료식 슈.
불타올라라! 하! 자! 총 공격을 시작!
응?
번개 섬광.
무념 단절. 징벌의 빛.
6308식 바람 유닛. 무상의 바람.
내가 못 날개의 천미 진리가 웅대하게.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안전거리 확보 6308식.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
치료식 슈퍼바람 모듈.
번개 섬광, 내광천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불타올라라!
불경한 자는 반드시 벌한다.
구수병축.
잡았다. 마무리. 작업 끝.
제우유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이게 하늘의 이치다.
일어나! 예! 잘 가!
전동지 난공불락.
피할 수 없어. 얽혀들어라. 조급해.
고화신비. 서두르자. 이 검 알아보겠느냐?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가자! 이것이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구수병축.
아프다고 울지 마.
어차.
거울 속 꽃이여.
난공불락.
물처럼 흩어져라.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자, 제우유호!
물러서시지. 포영 간파.
흡착력 테스트. 안전거리 확보. 흡착력 테스트. 조확산 창.
총 공격을 시작! 날개의 전율, 진리가 온다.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다.
안전거리 확보. 6308식 바람 유닛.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얏! 무상의 바람 복제.
무념 단절.
하! 하! 총 공격을
안전거리 확보. 흡착력 테스트. 치료식 슈퍼 바람 못.
내광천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베니 모험단 출발!